우수한 사람을 장인으로 선정하여 우대하고 지원함으로써 기술인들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전통 문화 계승 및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도록 하기 위한 조례를 제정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지방계약법 시행령 제106조 제2항 각호 외의 부분의 개정에 따라 계약심의위원회 구성에 관한 내용을 정비코자 하는 사항을 안 제2조에.
승안교 공사할 때도 하도 업체가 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이제 공사가 오래 지연됐었고, 경영 능력이 있고 재정 능력이 있는지를 한번 검토해서 그 업체를 하도를 주면은 그 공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주민들의 불편이라든가 행정에 대한 불신이 좀 감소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일반적인 사항을 우리 계약부서에서 사전에 뭐 검증을 해서 주고 안 주고는 그건 사실 우리 그 권한 외의 사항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원청하고 하도 관계 없다는 거지, 그게 우리 계약부서에서 거기까지 우리가 침해 저기 관여한다는 거는 좀 모호한 부분이 있다.
청평 상면 겨울축제처럼 민간에서 자율적으로 개최하기 위해 추진 중에 있어 가평군 자라섬 싱싱 겨울축제 문화체험료 등 징수에 관한 조례를 폐지하는 사항입니다.
이제 없어진 원인이 이제 뭐 그게 이거 엘니뇨 현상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축제를 너무 과도하게 한다 그래서 페널티를 뭐 한 24억 정도 받았다 그랬잖아요.
예.
그것도 원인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것도 여기 폐지 이후에 사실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사실 그대로 적어야지. 그거로 인해서 그거 내용이 전혀 안 들어갔다는 거는 좀 폐지 이후에 좀 잘못됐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민간인이 한다고 그래서 이 군청에서는 그냥 바라만 보지 말고 진짜 성공적으로 첫 해인 만큼 좀 관심과 또 격려 그리고 또 자원봉사라든가 그런 것도 좀 많이 좀 옆에서 서포트를 해서 그 축제가 성공리에 준비가 되고 성공리에 끝나서 그 대표 축제를 계속 이어가도록 그렇게 군청에서도 좀 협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그 축제팀하고 주기적으로 좀 미팅을 갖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네. 평하고 덕현리 또 대성리 쪽에서 이제 축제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군청에서 그냥 바라만 보지 말고 겨울에 그 방문객이 많이 좀 참여할 수 있도록 행정적인 지원을 좀 그런 곳까지도 좀 지원을 좀 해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거기에 투자된 금액이 얼마 정도 되죠?
한 150억. 예.
150억 투자됐죠, 그죠?
예.
또 가평군의 대표 축제라고 이렇게 홍보했던 축제였죠, 그죠?
네.
과장님 말씀대로 150억이라고 큰 돈이 군비가 들어갔고 또 그나마 겨울에 지역 주민들한테 지역 경제에 나름대로 도움을 주던 축제를 이렇게 버린다는 것은 저는 행정의 무책임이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고, 또 행정적인 지원이라는 것은 지역 주민들이 나름대로 이제 TF팀을 구성해가지고 축제를 구성해서 하는데, 가장 큰 거는 행정적인 지원이라면 하천 점용료 같은 것을 또 한시적으로 좀 유예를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군에서 했을 때는 150억이라는 큰 돈이 들어가서 하천 점용료도 포함도 안 됐어요, 그죠? 하천 점용료가 얼마인지 아세요?
한 2억 원 정도 됩니다.
그렇죠. 이 사람들이 딱 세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10억을 출자해야 된다. 잘하면 3 플러스 2, 5년을 주겠다. 세 번째, 가평읍 사회단체를 같이 고민해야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왔단 말이죠. 거기에 대한 생각 주시죠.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세 개 단체가 들어왔는데 하나는 이장협의회, 하나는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하나는 번영회. 가평에 단체가 세 군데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아쉬웠던 건 뭐냐면 이분들한테 다 말씀드렸어. 세 단체가 하나가 돼서 할 수는 없겠느냐. 세 단체가 각자 단체별로 하겠다고 싸우지 마시고 협의를 해서 세 단체가 하나로 한다면 정말 가평읍의 대표 축제가 되고 가평군 대표 축제가 될 텐데 그 단체별로 이렇게 싸움을 하다 보면 결국은 지역이 와해되는 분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요구를 했어요. 그 자리에서도 요구를 했고. 근데 또 말씀은 뭐 용의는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분은 없으신 것 같아요. 여러 단체를 모아놓고 공청회나 이런 걸 거쳐서 그들이 하나가 돼서 같이 갈 수 있게끔 가평군 전체가 같이 하나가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면 아마 이런 식의 그 아쉬움과 이런 식의 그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그 다른 단체들과 협의해서 같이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모색해 보시고 또 차후에 어떤 행사가 됐든 어떤 행정이 됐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의원님들도 수없이 말씀을 드렸고 또 수없이 벤치마킹을 다녀왔어요. 거기에 대한 모델을 우리 홍천 싱싱축제를 이제 모델을 제안을 드렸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넘어왔단 말이죠. 거기는 우리 가평사에서 회자되고 있는 합리적인 의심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의문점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의문점들이. 난 그런 게 너무 싫다는 얘기죠. 제가 의원 생활을 6년을 했는데 과장님이나 우리 부군수님이 싱싱축제했던 담당자들 불러다 놓고 확인해 보시라고. 이 축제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까 최규 부의장님이나 김춘애 의원님 말씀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우리 부군수님께서 다시 한번 체크해가지고 이 축제가 성공해야지 저희 같은 사람들 욕 안 먹습니다. 진짜로. 진짜 호소드리는 겁니다. 간곡하게.
네, 민간의 추진협의회가 그 지속성을 갖고 또 뭔가 그 협의체가 그 전체 그 마을의 어떤 주민이나 아니면 어떤 뭐 가평 가평읍의 주민들이 같이 참여해서 그렇게 끌어가는 것이 축제가 계속 발전하고 지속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군에서 할 때보다 더 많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직원 모든 분이. 그래서 모든 거 다 이제 자료 제공이나 뭐 여러 가지로 다 도와주셔서 정말 주민을 위한 축제가 돼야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어디 가서 홍보를 하냐면요. 윷놀이 하는 곳. 윷놀이 하는 곳에는 사실 다 신나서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네.
그분들한테 과연 홍보가 필요할까요? 그리고 또 관광버스 입구에서 관광버스 이제 놀러 가시는 분들, 그분들 그 입구에서 또 홍보를 하더라고요. 자살하지 말라고. 근데 그분들은 자살 안 해요. 또 어려운 분들이 자살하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선별을 하셔가지고 예산을 집행하더라도 좀 효과적으로 집행할 수 있도록 그런 대상자를 좀 다시 한번 세분화시켜서 좀 집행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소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가 취약계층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더 이제 지역을 선별을 해서 그렇게 해서 심도 있게 그렇게 해서 홍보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의가 없으시므로 2017년도 군정 주요 업무 보고 청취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